네, 안녕하세요. 어, 라파티비 김종일 원장입니다. 어, 제 진료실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상당수가 어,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최근에 그 유명 연예인들, 어, 정치인 이런 많은 분들이 우울증으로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일들이 어, 있습니다. 어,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어, 어떤 환자분은 많이 우울해 하셨는데 어, 제가 부탁드린 대로 실천하시고서는 많이 밝아지셨습니다. 어, 심지어 저를 구세주라고까지 말씀을 하셔서 어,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어, 현대인은 거의 대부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어, 상당한 우울감을 갖는다고 합니다. 이 우울감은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기 때문에 반드시 극복해야 할 그런 감정입니다. 어, 우울감의 원인은 실패, 좌절, 질병뿐 아니라 어, 생활 습관이나 음식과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어, 우울증의 일 차 원인은 실패나 사별, 어, 건강 악화 이런 것들이지만 이 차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적으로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러한 요인들을 잘 극복하면 어, 깊은 우울증에 빠지지 않고 일 차적인 원인들에 대해서도 대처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 생활 습관이나 음식을 개선해서 어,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낮에 밝게 지내실 것을 권합니다. 어, 장마철에 그 흐린 날이 계속되거나 겨울에 그 일조량이 줄어들면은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 날이 맑으면 일광욕을 즐기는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어, 햇빛을 쬐면은 우울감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낮에 어두운 실내에서 장기간 활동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 낮에는 최대한 밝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눈에 그 밝은 빛을 쬐면은 시신경을 통해서 어, 뇌에 그 세로토닌 신경계가 자극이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세로토닌이 많이 어, 합성되고 분비됩니다. 어, 우울증 환자는 이 세로토닌의 합성과 분비가 매우 부족합니다. 어, 그래서 이 우울증 치료제인 항우울제는 어, 이 분비된 세로토닌의 재흡수를 어, 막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울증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어, 세로토닌이 잘 분비되면 어, 우울감을 없애주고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어, 그래서 낮에는 최대한 조명을 밝게 하시고 또 햇빛을 삼십 분 이상 꼭 쬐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우울증을 없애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어, 낮에 그 적당한 운동을 하십시오. 어, 운동을 하면은 근육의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그 엔돌핀의 분비가 많아지고 또한 세로토닌의 합성도 증가합니다. 어, 운동은 어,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기 때문에 어, 결국 뇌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해주고 그래서 뇌를 활성화하고 어, 또한 신경 전달 물질의 그 생산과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어, 기분을 밝게 해주는 것입니다. 특히 그 리듬 운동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어, 심호흡이라든지 걷기, 또 음식을 씹는 저작 운동, 이런 운동도 어, 리듬 운동에 포함됩니다. 어, 또한 그 육아를 하시는 그, 어, 분들이 어, 운동을 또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대개 어, 행복하고 장수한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어, 하여튼 그 운동은 그 뇌를 자극해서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우울증의 해소에 그 많은 그런 도움이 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꼭 낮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어, 규칙적인 그런 운동을 하셔, 하셔서 어, 우울증 해소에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또한 그 세로토닌의 합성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어, 우울증을 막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어, 세로토닌의 합성에는 그 세 가지의 그 영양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 트립토판, 그리고 어, 포도당, 어, 그리고 어, 피리독신, 비타민 비 식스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필요한데, 어, 이 바나나에 이 세 가지 그 영양소가 충분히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땅콩이나 참깨, 치즈, 두부, 아보카도, 어, 견과류 등의 이 트립토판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은 어, 필수 아미노산인데요. 어, 이것은 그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그 섭취를 해줘야 되는 에, 그러한 영양소입니다. 어, 또한 비타민 비 식스인 피리독신, 어, 육류나 등푸른 생선, 마늘, 생강 이런 데 이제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하여튼 그 이러한 식품들을 이 골고루 섭취하시는 것이 우울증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 규칙적이고, 어, 적당량의 그 식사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식사를 거르게 되면 세로토닌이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식욕 중추가 자극이 되고 배고픔을 많이 느끼게 되죠. 어, 배고프면 이것은 고통이기 때문에, 어, 불쾌감이 생기고 또 그래서 화를 내거나 또 우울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세로토닌을 만회하기 위해서, 어, 식욕 중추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폭식을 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결국 폭식을 하면 또 비만에 걸릴 수 있는 것이죠. 어, 비만에 걸리면, 어, 역시 이것이 우울증의 원인이 됩니다. 어, 이것이 서로 이렇게, 어, 나쁜 영향을 주면서 악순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량의 규칙적인 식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 반드시 어, 적당량의 어, 규칙적인 식사를 하셔서 어, 그 우울감을 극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비타민 D가 우울증 개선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비타민 D가 그 우울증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어, 비타민 D는 이 뇌에서 세로토닌의 합성 이런 것을 돕기 때문에 어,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우울증에 걸릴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적당한 그 일광욕을 하면 피부에서 합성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된 식품으로는 어, 대구의 그 간유라든지 어, 고등어, 어, 정어리 이런 그 지방질이 좀 많은 생선입니다. 그리고 계란의 노른자, 어, 표고버섯 이런 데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음식을 좀 골고루 많이 잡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지금까지 낮에는 좀 밝게 지내시고, 그 다음에 햇빛을 쬐시고, 충분한 운동을 하시고, 어, 음식을 골고루 규칙적으로 어, 적당량 식사를 하시는 것이 어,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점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꼭 실천하셔서 어, 행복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우울증을 예방하기 위한 그 어, 습관, 마음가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